안녕하세요. 힐리언스코어운동센터 강사 정운경입니다. 꾸준한 운동이 몸에 좋다는 것은 알고 있지만 사실 매일 운동하기가 쉽지 않죠? 그래서 오늘은 티비를 보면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바로 핏튜브를 이용한 밴드 운동인데요. 관절 및 근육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상하지의 근력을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운동은 복부와 엉덩이 운동입니다. 고정되어 있는 핏튜브를 양손으로 잡고 런지 자세를 취해주세요. 몸통을 회전시켜서 핏튜브를 당겼다 폈다를 반복해주세요. 이때 엉덩이와 무릎이 과하게 삐뚤어지지 않도록 정렬을 맞춰서 운동을 시행해주세요. 두 번째 운동은 등 운동입니다. 고정되어 있는 핏튜브를 양손으로 잡고 정면을 보고 서주세요. 양팔을 몸쪽으로 구부리면서 천천히 핏튜브를 당겼다가 폈다를 반복해주세요. 이때 양 어깨가 과하게 올라가거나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시행해주세요. 세 번째 운동은 굿모닝 엑서사이즈입니다. 바르게 서서 핏튜브를 양발로 밟고 양손은 어깨 위로 올려주세요. 몸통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상체를 아래로 숙였다 올렸다를 반복해주세요. 이때 등과 허리가 굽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시행해주세요.